옛날 한 마을에 부자가 살고 있었다. 어느 날 그에게 거지가 찾아왔는데, 억울하게 거지가 되었습니다. 제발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. 부자는 그에게 푼돈을 쥐어주며, 그렇다고 해서 남을 원망하진 마시오. 어찌되었든 모두 당신의 게으름 때문에 이리 된 것 아니겠소. 거지는 순간 안색이 어두워졌지만 고맙다는 인사만 남긴 채 사라졌다. 그런데 삼 년 후 부자에게 커다란 시련이 찾아왔다. 보증을 서준 친구가 도망을 친 것이다. 부자는 친구의 빚을 갚느라 모든 재산을 빼앗기고 감옥까지 가게 되었다. 그는 몇 년이 지나 형기를 마쳤지만 이제 돌아갈 곳이 없었다. 그는 거지처럼 헤매다 가장 큰 집을 찾아가 문을 두들겼다. 너무 배고픕니다. 한 푼만 도와주십시오. 냥냥. 그리고 그때 문을 열고 나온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다. 자신이 예전에 도와줬던 거지가 아닌가. 남을 원망하지 마시오. 당신의 가난은 당신의 게으름 때문에 이리 된 것 아니겠소. 집주인의 말을 들은 남자는 너무나 억울한 표정을 지으며 소리쳤다. 나는 게으르지 않았소. 다만 운이 나빴을 뿐이요. 냥냥.